어찌됐든 제일 중요한 건 높이예요. 높이 제한. 그러니까 좀 큰 차를 보시면은 높이 제한 꼼꼼히 챙기셔야 되고요. 그리고 설정에서도 몇 미터 이하로만 다니게끔 설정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몇 톤 이상 진입금지, 통행시간 제한, 그리고 위험물 적재, 뭐 하이패스 전용, 이거 아까 말씀드렸던 의외로 통행 제한 구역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작년 중순부터, 작년 7월 31일부터 바뀐 법규가 음주에서는 이제 보험에 기댈 수가 없어요. 예전에는 대인 1,000만 원, 대물 500만 원만 음주운전자가 부담하면 나머지 보험사에서 해줬어요. 다 해줬어요. 이 사람이 만취운전이든 사고를 내갖고 몇 명을 죽이든. 이제는 그렇지 않고요. 대인은 최고 2억 5천, 1인당. 그러니까 대물은 7천만 원을 내가 부담해요. 총 3억 2천.
이거는 이제 이 고리에 상대편 이 끈이랑 같은 모양이에요. 이걸 걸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방향이 있습니다. 방향이. 요걸 숙이면 이렇게 돌아가요. 그래서 항상 내가 원하는 방향 쪽으로, 앞쪽으로 맞추셔가지고 여기에 넣고 앞으로 잡아 당기면 이게 연결이 끝난 겁니다. 뭐 복잡하게 막 이리 꼬고 저리 꼬고 할 필요 없이 그냥 이렇게 당기면 이게 연결된 거예요. 해보세요. 그걸 당겨서 한번 올리고 한 번 더 당겨서 위로 넘기면 딱 소리가 나면서 풀려요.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 말렸잖아요. 말린 걸 당기시면 쭉 그냥 이렇게 빼는 겁니다. 이게 해체된 겁니다. 그렇죠? 걸렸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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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잠긴 상태. 풀 때는 한 번.
저도 지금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막연하게나마 지금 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실질적으로 그 선배님들 이야기들 많이 듣고 특히 이제 지입사기 사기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 거 예방하는 것들 보니까 많이 도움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제 앞으로의 결정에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여기 오기 전에는 막연히 이제 뭐 어떻게 알아봐야 되는지 좀 막막한 느낌이 좀 많았는데 교육 받고 또 질의응답도 자유롭게 좀 긴 시간으로 자유롭게 좀 그동안에 궁금했었던 거 물어볼 수 있는 시간이 좀 많이 주어진 것 같아서 좀 더 이거를 화물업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많이 된 것 같아요.
그냥 오래 전부터 원래 큰 차에 대한 좀 로망도 있었고 지금 하는 일도 그 약간 폐기물 운반업 쪽이긴 한데 이제 이번에 좀 정보를 많이 더 알아보다가 아카데미까지 참석하게 됐고 뭐 좋은 정보 많이 듣다 가는 것 같습니다.
어떠셨어요? 같이 오셨는데.
아, 저도 뭐 잘 보고 갑니다. <laughs> 설명 너무 잘해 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예.
저도 이 화물차 운송 사업에 대해서는 전혀 몰랐었는데 여기 와갖고 그 전무님이나 아니면은 그 차 등록 업무에 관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